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오 퀴즈 시간입니다. 우리 학생부 선생님들, 우리 학생들이 선생님들 만나지 못하고 소통하지 못하는데 선생님들이 어떻게 지내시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선생님들 좀 깊게 만나보고 소통해보는 시간들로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첫 번째 시간은 우리 학생부의 기둥이신 우리 부장집사님, 박봉학 집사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네. 인사.
안녕하세요. 박봉학 학생부 부장 집사님입니다. 어떻게 우리 아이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지?
네.
정말 집사님도 그렇지만 우리 아이들 정말 공부하랴, 또 집에서 뭐 영상 공부 수업하랴, 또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는데 정말 어려운 시기에 잘 지내고 있는 거 안 봐도 다 느껴집니다. 아무튼 조금 더 참으면서 최선을 다해서 잘 견뎌낼 수 있는 우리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부장집사님이 어린 시절부터 학생, 청년, 그 다음에 장년, 현재 지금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함께 궁금한 시간들을 가지려고요. 이제 함께 사진을 보면서 부장집사님께서 사진을 보내주셔서 어린 시절부터 사진을 보면서 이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네. 자, 이 사진은 어떤 사진이시죠?
저 컬러 사진, 저게 집사님은 대전에 있는 판암동이라는 동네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금 저 옆에 보면 조그만한 그 강아지가 조금 보이죠?
네.
강아지하고 지금 이제 그 그릇을 닦고 있는 분이 사실 저희 큰 누님입니다.
아, 큰 누님이세요?
예.
아, 나이 차이가 꽤,
예, 사남매인데, 그래서 제가 막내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저기 아마 초등학교 뭐 한 2, 3학년, 1, 2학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우측에 있는 흑백 사진도 사실 저희 누나인데, 요게 이제 왜 이렇게 했냐면, 요때 이제 저 집사님 얼굴 표정이 조금 약간 불편해 있습니다.
네, 심기가 많이 불편하셔요. <laughs>
이유는 뭐냐, 여기가 어디냐면 대전 공설운동장이에요. 근데 그때 당시 집사님 생각에 배구 경기가 한 걸로 기억이 나는데, 배구를 좀 보러 가자 했는데, 그때 이제 집사님 어렸을 때는 사실 다들 어려웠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좀 입장료도 비싼데 어떻게 가냐. 그래서 왔으니까 사진 한번 찍고 가자 해서 아마 배구 경기를 보지 못해서 아마 조금
<laughs> 아, 보지 못하고 그냥 사진만 찍고 가셔서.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그런, 네,
아이들한테는 그게 참 제일 속상한 일이죠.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사진 같네요.
갔다가 못하는 경우.
예.
그럼 태어나신 곳이 대전이신 건가요?
예, 대전에서 학창 시절, 군대 가기 전까지 대전에서 계속 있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예.
아, 그러면, 아, 네, 그러면 대전에서 학창 시절을 보내셨고, 이제 그 이 사진은 어떤 사진이시죠?
아, 요거는 이제 집사님이 대전에서 태어나서 군대 가기 전까지 살았다고 했죠.
네네.
학창 시절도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는 대전에서 다 나왔습니다. 이 사진은 뭐냐면 지금 우측에 있는 사진이 고등학교 3학년 졸업여행 때입니다.
아, 네. 아, 네 분이서 같이 찍으신, 저 오른쪽에, 예.
예, 제일 화면 요 좌측 검정분이 저희 교사 선생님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저 가죽 잠바에 있는 분이 집사님이고, 그 친구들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 부장집사님,
예, 지금 그 바로 옆에 있는 그 친구는 지금 호주에서 감리교 목사님으로 지금 하고 있고, 그 옆에 제일 옆에 있는 하얀색 옷 입은 친구는 해양대학교 나와가지고 지금 배 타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와, 배 운전, 예, 항해사 하시는군요.
아, 그렇게 알고 있어. 예, 예, 예. 항해, 예, 외국 항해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리고 저 좌측에 있는 저거는 뭐냐면 우리 수련회 때입니다. 이것도 고등학교 한 1, 2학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친구하고, 아니다, 이거 등산 간 거네요.
아, 등산하셔.
아, 교회에서, 그전에는 교회에서 많이 서로 쳐다봐도 돼요?
교회에서 등산을 하시. 네네, 상관없습니다.
아,
네.
등산 같은 걸 많이 갔어요. 여기가 어디 대둔산으로 기억하는 것 같습니다.
대전에 있는,
대전, 예, 대전, 아니, 대둔산. 대둔산이 대전에 있나요? 좀 옆에, 그 근처에 있습니다.
아, 그러나, 근처에, 아, 그러시구나.
그때 한번 찍은 사진 같습니다.
아, 그러면 학창시절 신앙생활이 언제쯤
아, 집사님 학창 시절은 초등학교 4학년 때 처음에 교회를 다녔습니다.
처음 교회를,
아, 집사님 학창 시절 때는 사실 그때만 해도 이 신앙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집사님도 수련회 또 이런 학생부 수련회라든가 이런 거에서 은혜를 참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모태신앙은 아니셨던 거죠?
예, 모태신앙은 아닙니다.
아, 그럼 부모님께서는 안 믿으셨고,
아, 부모님은 저희 이제 처음에 아버님이 아, 처음에 다니셨고, 그 다음에 이제 교회를 식구들이 안 다니다가, 집사님, 제가 그 4학년 때, 이제 예, 전 가족이 이제 교회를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아, 초등학교 4학년 때, 아, 그때 이제 같이, 나오시게 되셨군요.
예, 예, 그래. 지금까지 전 가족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부터 신앙생활 계속 이렇게 지금까지 해오고 계시군요.
예, 예.
아, 자, 그럼 이번에는, 네.
아, 요 사진은 이제 청년 시절, 대학 시절. 요거 이제 좌측에 있는 것은 이제 우리 청년부에서 예, 예, 제가 쳐다보고 있는 요 사진이 접니다.
네. 여기 지금, 예, 이쪽 사진에 있는 거. 네. <laughs> 네, 그렇죠.
예, 예. 요건 뭐냐면 뭘로 기억하냐면, 아, 우리 청년부에서 수련회 끝나고 교회 도착해서 교회에서 이제 뒤풀이 한 겸, 예, 뭐 음료수 먹고 이제 피드백 좀 하고 하는 그런 사진 같았어요.
아, 뒤풀이 시간이죠. 네.
그쵸. 수련회 갔다 와서 맨 마지막 뒤풀이가 참 또 더 기억에 남는 <laughs> 시간들이기도 하죠.
예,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예.
아, 네. 아, 그리고 이쪽에는 드럼을 치고 계시는데.
아, 요거는 뭐냐면 이제 그전에는 요즘도 하지만 그전에는 이제 그 문학의 밤이라고 좀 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사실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뭐 이런 음악적인 악기라든가 이런 게 흔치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 드럼을, 드럼 칠 사람도 없었고 했는데 드럼을 빌려가지고 제가 한 일주일인가 한 기본적인 고고 리듬을 배워가지고 문학의 밤 때 좀 이렇게 찬양을 한 것 같아서 좀 지금은 전혀 못합니다.
그러니까요. 오, 어, 그럼, 그럼 어떻게 지금은, <laughs> 지금은 좀 어려우신가요?
<laughs> 예, 그렇게 해서 이 청년 때도 사실 집사 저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청년 때까지는 그 교회에서 거의 뭐 생활하다시피 예, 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아, 살다시피, 아, 그렇죠. 아, 그러셨군요.
예, 예, 예.
어, 실례되지만 지금 연세가 어떻게 몇 년생이시죠?
예, 저는 66년생입니다.
66년생.
아, 56.
그러면 56. 아, 그러시군요.
꽤 많죠?
아, <laughs> 아, 네, 뭐, 그럴 수 있죠.
네네.
아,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제 선배들 이야기 들어보면, 사실 교회에서 이 당시에 드럼을 친다는 게, 사실 제가 들었었던 기억으로는 드럼을 치면 안 되는 예배 시간이라든가 어떤 시간대 드럼을 치면 안 되는 걸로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그 문제로 싸우고 막 나가고 막 이런 일들이 좀 많았다고 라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음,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어떻게 또 이렇게 드럼을 치실 수 있었을지 그 당시에.
사실 이때만 해도 교회 예배 때는 저 피아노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특별히 문학의 밤이라는 특별 행사로 하다 보니까 목사님께서 잠깐 허락을 해주셔서 이 뭐 뒤에 뭐 베이스 기타 치신 분, 또 이 드럼 이것도 아마 임대를 해서 그냥 잠깐 좀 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특별 행사로 인해서 음, 그런 것 같네요. 아, <laughs> 아, 네, 아마 우리 지금 학생들한테는 참 이 좀 생소하고 또 말도 안 되는 어떻게 드럼을 치면 안 되는지라는 때가 있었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때는 북만 쳤었죠. 부흥회 때.
그래, 뭐 이렇게 이 예배는 거룩한 일 때문에 안 좋은 그런 인식으로 인해서 그 당시에는 좀 못했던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참 지금은 이제 드럼도 치고 뭐 여러 가지 악기들을 함께 활용해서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들이 좀 편해졌는데 그 당시에는 좀 그랬던 저도 그런 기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제 현재 지금
예, 요거는 이제 지금 좌측에는 이제 제가 지금 회사 동료하고 최근에 저 밥 먹고 나서 카페에서 찍은 사진 같고요.
네, 제가 계시 음, 음,
저는 그 회사원으로 지금 서울로 출퇴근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정확하게 하시는 업무가 어떻게 되실까요?
아, 저희 회사, 저는 이제 전공이 토목을 했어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이름 토목계에서는 그래도 한 메이저급에서 한 두 번째 정도 되는 회사를 지금 다니고 있고 한 뭐 직원도 한 2,000명 정도 됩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본사에서 지금 임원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직급이 그러면, 아, 그러시군요.
지금은 이제 상무이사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부장님께 상무이사님이십니다.
아, 음, 음, 음,
대단하신 분이니까 우리 학생들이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부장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또 뭐 이렇게 그런 것들을 사실 나누지 않으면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좀 더 소통하고 알아가는 귀한 시간들이 좀 가졌으면 좋았을 것 같아서.
음, 아, 집산 제가 하는 일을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이제 토목 쪽에서 보면 도로, 뭐 교량, 뭐 상하수도, 이런 분야에 대해서 이제 그 감리를 하고 설계를 하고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하는데 이제 현장에서 지방에서 이제 직원들이 하고 있고 저는 이제 본사에서 그런 이제 현장 좀 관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아, 전체적인 관리들, 예, 실질적인 업무에서는 이제는 이제 직급이 되셔서 예전에는 나가셔서 하셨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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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현장에서 그래서 요 수원에 있는 수원하수처리장 그런 것도 같이 제가 감리 예, 예.
아, 네네. 아, 그때 하셨던, 그러시구나.
그런 게 했습니다.
그럼 이제 가족 사진이 있으세요?
요 가족 사진은 사실은 조금 최근에 찍은 사진인데 이걸 왜 찍었냐면 이제 본사에서 제가 사실은 뒤늦게 조금 뭐 자격증을 하나 딴 게 있어요.
네. 아, 글쎄요.
요것이 이제 최고 토목 쪽에서는 이제 최고 이제 우리가 말하는 그 뭐 어, 그 뭐 저 세무사, 뭐 회계사, 뭐 이런 것처럼 이제 저 예예, 이건 저 기술사, 토목 기술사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최근에 좀 따게 됐어요.
아, 어, 네네네. 인정해주는 이제 딱, 네, 아, 오,
그래서 본사에서 가족 사진 하나 붙여줘라. 이제 홈페이지에 좀 올리게. 그래서 지금 요 사진이 지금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 지금 올라가.
아, 아, 올라와 있나요?
예, 예, 예.
허락됐나요? 따님들과.
예, 예, 예.
아,
이거 지금 저기예요. 그 여기 그 뭐죠 여기? 아니 아니 아니.
무량기수목원.
그 여기 저 오산 거기 그, 그 공원 큰 거 그 뭐죠 그거? 그 오산천 옆에 있는 거. 큰 그거 있잖아요.
아, 제가 네, 그 자전거 탈 수 있고, 네, 그 배려하는 그곳.
예, 예, 예.
아, 이 이름을 제가 지키면 안 나는데, 아, 그러셨구나.
거기서 지금 최근에 하나 찍은 사진입니다.
그거 소개 한번 해주시죠.
뭐, 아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제일 화면에서 좌측, 우리 막내 성민이, 그 다음에 둘째 주희, 그 다음에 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맏딸 주원이, 네, 집사람 김미영 권사 되겠습니다.
음, 네, 성민이. 네, 네, 아, 다복한 가정이시네요.
예.
네, 딸 두님과 아들 하나.
아이고, 좀, 예, 예.
어떻게 이렇게 아들을 낳으시려고 이렇게 셋째까지 계획하신 건가요?
아, 우리 성민이를 좀 늦게 낳았어요. 제가 한 40살 정도에 낳았는데, 이제 우리 주위 둘을, 딸 둘을 키우다 보니까 주위에서 아들이 하나 필요하지 않겠나.
아, 네.
아, 그래서 좀 뒤늦게 이렇게 기도하고, 우리 성민이 한 100일 기도, 집사람 100일 기도해서 난 아주 귀한 아들입니다.
<laughs> 아, 그러셨구나. 아, 네. 저희 집도 이제 아이가 셋인데 안타깝게도 아들 둘이라 아들, 딸, 아들.
네, 네. 아들들.
그래서 제 아내가 막내를 엄청 이뻐하긴 하는데 이제 딸을 더 원하긴 했죠.
<laughs> 아, 아.
예. 그래서 이제 아, 그러셨군요. 아, 이렇게 이제 집사님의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지내왔던 사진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 학창 시절 때 신앙생활을 이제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하셨는데 어떻게 신앙생활이 어떻게 이 하나님을 딱 만났던 시기가 있으실까요?
사실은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어릴 시절 그 신앙은 수련회, 예, 또는 그 부흥회 때 한번 하면 정말로 뜨거웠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그래서 그때 사실 은혜를 많이 받았죠. 사실 그때 받은 은혜로 지금까지 이렇게 제가 계속 유지하고 지탱하고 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뭐 우리 학생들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자기의 신앙생활을 유지함에 있어서 좀 어려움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배를 성전에서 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이렇게 예배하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 좀 신앙들을 좀 조금씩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좀 연약해지는 경우들이 생기게 되는데 어떻게 집사님께서는 어떻게 그것들을 좀 해소하거나 아니면 또 나의 신앙을 위해서 어떤 부분들을 좀 하고 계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음, 맞습니다. 예. 예, 사실 그것은 저도 현실입니다.
네.
저도 지금 사실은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어떤 게 대면, 비대면 예배로 드리다 보니까 저도 뭐 열심히 하려고는 하지만 사람인 고로 많이 사실 신앙적인 부분에서 지금 좀 다운되고 좀 많이 약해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신앙을 지켜야 되고 믿음을 지켜야 되고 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직 좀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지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더 좋아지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아,
네, 이제 정부에서도 위드 코로나, 네, 새롭게 이제 정부에서 함께 코로나로 함께 가는 시대로 이제 적용하면서 이런 계획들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 학생부도 이제 점차 점차 위드 코로나로 함께 이제는 이제 코로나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같이 함께 가야 하는, 그래서는 이 백신과 여러 가지 약들을 통해서 그것들이 이 생명에 지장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독감과 같이 흘러갈 수 있는 걸로 점점 이제 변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도 이 시기 가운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 신앙들이 연약해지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또 예배 이것들을 놓지 않고 계속 붙들고 살아가다 보면 우리 신앙도 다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한번.
그래, 우리 친구들, 집사님하고 예배 드리면서 뭐 좋은 일도 있고 좀 안 좋은 일도 있고 그랬지만, 조금 더 이제 예배가 좀 회복되기를 좀 바라는 마음 집사님도 간절하고 우리 친구들도 좀 많이 기대를 하고 있을 겁니다. 집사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우리가 그 4대 의무가 있죠. 국방의 의무, 근로의 의무, 교육의 의무, 납세의 의무, 4대 의무가 있듯이 이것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꼭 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이거는 뭐 선택이 아니고 의무입니다.
네.
그렇듯이 우리 신앙인으로서 예배 드리는 것을 우리가 의무라 생각하고 꼭 예배에 참석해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 친구들, 집사님처럼 나중에 50대, 50이 되고 60이 돼도 하나님께서 꼭 여러분들의 앞길을 꼭 지켜주시리라 믿습니다.
네, 그렇죠. 아, 네. 우리 친구들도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얼굴을 볼 수 있는, 얼굴 맞대고 하지는 못하지만 영상을 통해서 서로 얼굴 한번 볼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제 다른 선생님과 함께 시간들을 가질 텐데요. 우리 친구도 꼭 이 영상들 꼭 시청해 주시고, 또 새롭게 알게 된 우리 부장집사님과 더 친근하게, 더 재미있게 우리 학생부 생활들을 지내봤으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또 믿음 안에서 예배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다 인사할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